저축은행을 사칭해 저금리 대출을 해주겠다며 전화금융 사기를 벌인 일당이 결국 구속됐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저금리 대출 수수료 명목 등으로 보이스피싱 사기를 벌이고 대포통장을 모집한 혐의로 중국 조직의 국내 현금 인출 송금책 김모 씨와 통장 모집책 최모 씨를 구속했다고 이십사 일 밝혔습니다. 김 씨 등은 지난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시중저축은행을 사칭해 기존 대출을 저금리 대출 상품으로 갈아타게 해주겠다고 속여 수수료 및 기존 대출 대리 상환 등을 핑계로 여덟 명에게 천이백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 씨는 중국 총책으로부터 일당 이십팔만 원 또는 인출액의 오 퍼센트를 받기로 하고 지난 이십 일 경기도 안양 등에서 돈을 인출해 일천만 원을 중국으로 송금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 씨는 중국 총책의 지시에 따라 광주에서 범행에 사용할 대포 통장을 모집해 체크카드를 도서 등 소형 물품에 끼워 넣어 고속버스 수화물이나 택배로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최 씨에 대한 수사를 벌이다가 지난 이십일 일 크게 한탕하자며 경기도에서 광주로 내려온 김 씨와 최 씨의 행적을 추적해 검거했습니다. 아울러 경찰은 최 씨가 유통한 체크카드 중 삼십여 개가 보이스피싱 범행에 이용된 정황을 포착하고 여죄를 조사하는 한편 다른 조직책의 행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